자, 이거는 자기가 할 줄 알아도 선생님 설명을 끝까지 한번 들어보는 게 좋아. 자, 일단은 3의 9승. 그 다음에 얘는 4의 6승 이렇게 되죠. 4의 6승 나누기. 자, 12의 3승. 아, 이때부터 문제가 발생하죠. 자, 12의 3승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지수 법칙은 밑수가 똑같아야지만 계산이 되는데 밑수가 12, 4, 3 안 되잖아. 그래서 밑수를 전부 다 소인수 분해해야 된다는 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지수 로그 계산에서 무조건 철칙입니다. 밑수를 똑같이 만들어라. 소인수 분해에서. 자, 4라는 숫자는 2의 제곱이죠. 맞지? 10이라는 숫자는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입니다. 맞죠? 18이라는 숫자는 3 곱하기 2, 이렇게 되겠다. 암산했습니다. 소인수 분해는. 자, 소인수 분해 못하는 친구들은 쌤한테 다시 얘기해 주세요. 자, 3의 9승 곱하기 그러면 6승, 얘는 4는 2의 제곱 나누기 여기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이죠. 곱하기 마찬가지 18은 3의 제곱 곱하기 2의 1승의 제곱이야. 맞나요? 자, 그럼 계산해보자. 3의 9승에 2의 12승에 나누기. 자, 얘는 이거 분배 법칙 하면 2의 6승 이렇게 되고 얘는 1승 3승이니까 3의 3승 이렇게 되겠지? 자, 곱하기 얘는 분배 법칙 하면 3의 4승 곱하기 2의 2승 이렇게 되겠죠. 아, 좀 기호가 중괄호인데 못나게 돼버렸네. 자, 한꺼번에 계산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조심해야 돼. 자, 이런 경우에는 안에 있는 거, 가로 안에 것부터 계산해야 되죠. 2의 8승입니다. 6개, 2개니까. 자, 얘는 3개, 4개니까 3은 7개 이렇게 돼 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2는 2끼리, 2는 2끼리, 2의 12승 나누기니까 빼기 8, 지수끼리 빼는 거죠. 곱하기 3의 9승에서 더하는 거 아니에요. 나누기니까 빼야 됩니다. 빼기 7승 이렇게 해서 최종적인 정답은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 되어서 자, 계산하면은 아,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 A가 얼마? 2죠. 맞지? A가 2고 B는 2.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된다? 잠깐 뭔가 아, 4네요. 12 빼기 8이니까 여기 4입니다. 4에서 2 더하면은 얼마? 2번이 정답이겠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풀어야지 만약에 산수 문제를 여기서 틀렸다. 와, 진짜 지옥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앞에 1회에서 배웠던 개념 연습할 때 배웠던 루트 처리하는 방법. 루트는 루트 상태에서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을 외우지 마세요. 그러면 더 복잡해져. 자, 그래서 선생님 시키는 대로 자, 개념 복습 한 번만 더 가자. 자, 예를 들어서 세제곱근 5의 제곱. 얘 분수로 쓸 때 어떻게 쓴다고 그랬죠? 자, 5의 몇 승? 다시 5의 몇 승? 모자. 얘는 분모, 얘는 분자. 그래서 3분의 2. 그러니까 얘가 얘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랬지. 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지만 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된다 라고 1회에서 얘기했습니다. 개념 설명할 때도. 자, 혹시나 또 개념 설명 못 듣고 이 수업을 들을까봐 일단은 설명을 좀 했습니다. 또 하나 더 루트 상태에서 계산하는 법. 자, 예를 들어서 A의 루트 루트 세제곱근 제곱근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얘는 이거 두 개 곱해서 6제곱근 A 이 정도만 공식을 알고 있으면 된다. 얘를 당연히 지수로 고쳐야 되겠죠. 계산할 때는 1승 6승이니까 6분의 1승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아, 요 정도. 마지막 하나 스킬 하나만 더 하자. 자, 세제곱근 A 중간에 막 문자 하나 섞여 있어. 그 다음에 제곱근 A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문제를 푸냐? 찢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루트가 두 개가 꺾여 있잖아. 중간에 문자가 있으면 끊어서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이렇게 루트 루트 A 얘는 세제곱근 제곱근 이렇게 분리시킨다는 거지. 이래놓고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 얘는 당연히 3분의 1승, 얘는 A의 6제곱근 A 이렇게 될 테니까 얘는 A의 6분의 1승으로 변화시키는 이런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뭐 가뿐하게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부터 차례대로 한번 쪼개볼게요. 이렇게 쪼개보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그 다음에 곱하기. 자, 루트, 루트 A. 얘는 지붕이 두 개 있어. 그 다음에 얘도 지붕이 두 개 있는데 얘는 세제곱근 A 제곱만 있는 게 아니라 요것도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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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바깥에 있는 요거, 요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무것도 안 적혀 있을 경우에는 뭐가 생략돼 있는 거라? 그렇지. 2가 생략돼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얘는 약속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앞으로는 2 안 써줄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A의 2분의 1승, 얘는 4제곱근 A가 되는데 이 부분은, 근데 얘를 지수로 쏘면 A의 4분의 1승 모자. 기억나요? 자, 곱하기 얘는 두 개 곱하면 6제곱근 A 제곱인데 얘는 모자 해야 되니까 6분의 2 이렇게 하면 그냥 답이에요. 이거 계산했더니 얘하고 똑같았대요. 일단 얘부터 계산하면 A의 2분의 1승 더하기 4분의 1승 더하기 3분의 1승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우변 들어갑니다. 우변은 어떻게 계산할까?
자, 그럼 우변도 마찬가지. 얘는 분자부터 먼저 한번 적어볼까? 이렇게 되겠네요. 맞지? 지붕이 하나, 두 개 있으니까. 마찬가지 얘도 지붕, 분모도 지붕 두 개 있으니까 자, 세제곱근, 제곱근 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안 적혀 있으면 2가 생략돼 있는 거다라고 얘기했죠. 자, 요거는 자, 중학교 때 A제곱 이거 약분하면 A 세제곱 됩니까? 아니죠. A제곱이라는 건 A가 두 번 곱해졌다는 거고 A 6승은 A가 똑같은 게 6번이나 곱해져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두 개 지우고 나면 4개 남죠. 그래서 실제로 지수 법칙에 의해서 빼진다라고 중학교 때 배웠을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 보면 6제곱근 A 이렇게 될 거고 12제곱근 A의 N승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얘는 계산을 어떻게? 분수로 고쳐야지. 아, 지수로 고쳐야지. 자, 루트 상태에서는 지수 법칙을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을 겁니다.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걸 따로. 그래서 얘는 분자 6분의 1, 그럼 A의 12분의 N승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가 더 크다고 가정하고 그 약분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12분의 N승 빼기 6분의 1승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 그게 뭐하고 같다? 얘하고 같다. 좌변 우변이 똑같다고 그랬으니까 A의 12분의 N승 빼기 6분의 1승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랑 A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얘랑 똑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죠? 자, 그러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이꼴 12분의 n 빼기 6분의 1. 12를 곱하면 될 것 같죠? 12를 곱하면 얘는 6, 12 곱하면 3, 12 곱하면 4, 12 곱하면 n, 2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나면 이게 2가 넘어가면은 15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시키는 대로 천천히만 하면 됩니다. 너무 빨리 하려고 그러니까 산수 틀리고 그러지. 그리고 이상한 공식 외운 친구들은 빨리 잊어먹기를 추천해요. 중학교 과정에 지수 법칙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지수 법칙보다는 사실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 이렇게 자, 복사 공식 혹시 기억나나요? 자, 왼쪽 거 제곱하고 오른쪽 거 제곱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AB인데 이거 부호 바꿔서 AB 적는 거. 이거 전개하면 뭐가 되는지 혹시 기억나요? 자, 그냥 이거 그대로 복사하는 거였죠. 정답은. 복사한 다음에 뭐 세제곱, 세제곱 붙여주는 게 이게 전개 공식이었지. 자, 그 공식만 알고 있어도 엄청 쉽게 풀립니다. 만약에 이거 듣고 나서 반짝하고 생각이 났다면 잠깐 정지해놓고 스스로 풀어보세요. 그러면 아주 재밌다라는 느낌이 들 거야. 자, 이제 풀어봤다라고 생각하고 선생님이 설명할게. 이 문제에서는 세제곱근 4, 세제곱근 4를 자, 뭐 A라고 한번 치환해 볼까요? 그러면 얘는 A-1, 그 다음에 얘는 이 숫자 4를 제곱해야 나오는 숫자죠. 그러니까 A의 제곱 이렇게 되고 얘는 아까 A였고 1이었지.
보입니까? 자, 왼쪽 거 제곱, 오른쪽 거 제곱 두 개 곱했는데 부호 바뀐 수가 여기 나와 있다는 건 복사 공식이었다는 거지. 자, 그러면 복사를 해줘. 이렇게 복사해줘 놓고 세제곱, 세제곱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A가 뭐였지 근데? A가 뭐였어? 요거였지. 그래서 4의 3분의 1승이죠. 맞죠? 예, 3, 1, 모자. 기억나요? 모자. 그래서 4의 1승 빼기 1. 그래서 정답은 3 이렇게 됩니다. 어때? 간단하죠? 자, 기본적인 공식들은 반드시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나요? 자, 이거는 그냥 지수 법칙을 사용해서 자, 2에 쟤는 어떻게 쓴다? 모자 6승 5승 6분의 5승 곱하기 4의 3분의 1승. 자, 얘는 3, 얘는 1이니까 3분의 1승 적었어요. 1은 생략돼 있잖아, 그죠? 자, 얘는 32에 뭐 4분의 1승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2의 6분의 5승 곱하기 얘는 뭐야? 4는 2의 제곱이죠? 3분의 1승. 자, 32는 2의 5승이죠? 그거의 4분의 1승 이렇게 해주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나오겠네. 자, 그러면 2에 자, 다 곱하기니까 지수끼리는 더해야 되겠지. 그래서 6분의 5승 더하기 얘는 두 개 곱하면 3분의 2승 더하기 4분의 5승 해서 최종적인 정답은 이거 얼마가 돼요? 12로 통분해야 되나? 와우. 자, 12로 통분해야 된답니다. 12로 통분하면 2 곱하면 10, 얘는 2, 잠깐만 4 곱해야 되는데? 그럼 8. 그 다음에 더하기 12, 3 곱하면 15 이렇게 됩니다. 야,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12분의 지수만 18, 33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러면은 3으로 약분하면 4분의 11. 아, 그래서 이 숫자가 4분의 11이니까 2의 4분의 11승 2번이 정답이겠네. 자, 천천히 다뤄야 되죠. 왜? 어느 부분 때문에? 이 숫자 때문에. 이 숫자 때문에. 자, 쪼개요. 이렇게 중간 이렇게 쪼개서 다시 쓰는 거야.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다시 써. 4제곱근 A 곱하기 얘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쳐다보면 지붕이 3개 있어요. 맞지? 이 루트도 포함되어 있고 이 중간 루트도 포함되어 있고 마지막 루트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3개 다 쓰세요. 이렇게 쓰고 한가운데 있는 루트는 이게 4가 적혀 있고 나머지는 안 적혀 있어. 그럼 뭐야? 2가 생략돼 있는 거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계산하면 이 두 개 곱하면 8제곱근 A가 되고 얘는 2 곱하기 4 곱하기 2, 16제곱근 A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계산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8분의 1 곱하기 A의 16분의 1승. 자, 모자 기억나요? 모자? 그래서 A의 8분의 1승 더하기 16분의 1승 이런 식으로 계산해 달라고 했다.
오! 그래서 A의 몇 승? 16분의 2, 16분의 3승이 되겠네요. 그래서 좌변을 다 계산해 놓고 나니까 A의 16분의 3승이니까 얘는 X가 얼마가 돼요? 16분의 3이 되겠지. 그래서 X는 16분의 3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답이다. 자, 요거 지수 법칙에 의해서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계산해 볼까요? 자, A의 마이너스 2분의 5승 곱하기 얘는 B의 이 두 개 곱하는 겁니다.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5승, 마이너스 3분의 5승. 자, 곱하기. 자, 얘는 어떻게 돼? 와우, 힘들다. 자, A에 이거 곱하면 1승인 것 같은데? 맞지? 1승. 자, 곱하기 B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이렇게 돼. 자, 나누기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가로를 없애면 안 돼요. 나누기는. 자, A에 이거 분배 법칙 하면 A의 마이너스 6분의 9승. 약분 안 했습니다. 일부러. 자, 곱하기 B의 얼마? 6분의 4승. 이렇게 된다는 거. 자, 이걸 계산할 때 조심해야 되는데, 자, A는 A끼리 먼저 계산해요. A의 마이너스 2분의 5승. 자, 곱하기니까 지수는 더해집니다. 플러스 1승. 여기서 조심해야 되지? 나누기니까 빼기 이 숫자 6분의 9승. 이렇게. 오케이? 이 빼기는 이 나누기 때문에 생긴 거예요. 이 마이너스는 그냥 그대로 적은 거고. 자, 곱하기. 이제 B도 같은 방법으로 천천히. 마이너스 3분의 5승 더하기. 왜냐하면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지수는 더해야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승 이렇게 더하시고, 자, 그 다음에 나누기이기 때문에 B 앞에 그 가로 앞에 나누기가 있죠. 그러니까 빼기 6분의 4승. 그래서 아까 이 가로를 벗겨주면 안 된다고 그랬죠. 마치 그 중학교 때 빼기 앞에 있는 가로를 벗기면 안 되는 것처럼 조금만 천천히 풀어주면 무조건 맞출 수 있게 된다. 자, 그러면 얘는 A의 몇 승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앞에 그 계산은 마이너스 2분의 3승 플러스, 자, 얘는 약분하면 2분의 3승. 어이구야, A의 0승이 되네. 얘는 A의 0승이 돼요. 그 다음에 B는 계산해보자. 자, 잠깐. 얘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9승. B는 마이너스 3분의 9승. 오케이. 그러면 B의 마이너스 3승이죠. 약분하고 나면. A의 0승은 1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얘는 어디 있어요? 2번이죠. 자, 여기서 지수에 있는 마이너스는 뭐다? 어떤 수의 역수다. 그러니까 B 세제곱의 역수라는 거지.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됩니다.
양수 A에 대해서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K의 값을 구하랍니다. 또 좌변부터 천천히 계산해야 돼. 이런 거 계산 문제는 무시하지 마세요. 천천히 정확하게 빠르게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와, 천천히야 빠르게. 왠지 이상한데? 알았어. <laughs> 걸러 들어. 자, 그러면 얘는 좌변부터 먼저 계산하면 찢어야 되죠. 요렇게 찢어야 됩니다. 자, 루트 A 곱하기 얘는 루트가 두 개 있네. 루트 두 개 적어놓고 성급하게 적지 마세요. 자, 앞에는 3제곱근이고 얘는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니까 얘는 2제곱근 생략돼 있다고 봐야 되겠지? 자, 이게 좌변을 계산했을 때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수로 공부하면은 2분의 1승이 될 거고 얘는 실제로 6제곱근 A의 제곱이 되어서 얘는 A의 6분의 2승 모자 이렇게 되겠지? 이거 계산하면 얘하고 똑같아진답니다. 일단 좌변은 일단은 A의 3분의 1승, A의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승이니까 A의 통분하면 6분의 5승이 되겠네요. 자, 이거 통분해서 계산하는 건 암산했습니다. 자, 그러면 좌변도 한번, 우변도 한번 가보자. 자, 우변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자르세요. 자르면 세제곱근 A 곱하기, 자, 루트 A의 K승인데 얘 앞에 있는 이거는 세제곱근입니다. 자, 이 겉에 붙어있는 세제곱근 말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적혀 있으니까 2승 이렇게 돼 있겠죠. 그러면 A의 3분의 1승, 그 다음 곱하기 얘는 6제곱근 A의 K승이니까 그러면 A의 6분의 K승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결국은 얘랑 A의 이거 계산하면 3분의 1승 더하기 6분의 K승이 같아진다라는 거죠. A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생략하시고, 자, 6분의 5는 뭐하고 같다? 3분의 1 더하기 6분의 K승하고 같다. 이런 논리식만 적어주면 답이겠네. 6을 곱합시다. 6 곱하고 6 곱하고 6 곱하면 얘는 5가 되고, 얘는 6 곱하면 2가 되고, 얘는 6 곱하면 K가 돼서 K는 3이 정답이 되겠네. 자, 그러니까 좌변, 우변이 다 똑같은 거니까 좌변 따로, 우변 따로 천천히 그리고 빠르게. 자, 8번입니다. 자, A가 저렇게 됐다는데 일단은 그냥 한번 대입해 볼게요. 이걸 선생님 문자 상태에서 계산을 해봤는데 문자 상태로 먼저 통분한 다음에 계산해 보니까 너무 복잡하더라고. 그냥 대입하는 게 훨씬 더 쉬웠어요. 근데 시행착오를 원래 너희들이 거쳐야 되는데 선생님 미리 거치고 <laughs> 설명을 해줍니다. 원래는 거쳐야 됩니다. 자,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시행착오는 반드시 거쳐야 된다. 자, 그냥 대입만 하는 거야. C 대신에 대입하고 A 대신에 세제곱근 3 곱하기 루트 루트 2. 루트 2는 껍데기 두 개예요. 맞지? 세제곱근 하나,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 거 하나. 그 다음 더하기 A는 역시나 세제곱근 3 곱하기 껍데기 껍데기 2. 근데 얘는 세제곱근.
자, 그 다음 b는 분리시키면 루트 3 분리시키고 루트 루트 2인데 껍데기 두 개에다가 앞에 있는 건 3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루트 상태에서는 계산하는 방법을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오, 잠깐, 얘는 확실히 <laughs> 계산할 수 있겠다. 이 숫자랑 이 숫자는 완전히 똑같은 숫자니까 약분돼서 지워도 상관없겠네요. 잠깐만, 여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 아, 잠깐, 더하기인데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약분하면 큰일 납니다. 자, 어쩐지 너무 쉽게 풀리려고 하더라. 자, 얘는 6의 6분의 1승 이렇게 적어주시고, 얘는 3의 3분의 1승 곱하기 2승 3승 하면은 6승, 6제곱근 2가 되기 때문에 2의 6분의 1승 이렇게 되겠네. 자, 더하기, 더하기. 자, 오른쪽은 좀 색깔을 다르게 할게. 바보짓 할 뻔했으니까. <laughs> 자, 3의 3분의 1승 곱하기 얘는 2승 3승이니까 6승, 아이고야, 6제곱근 2가 될 테니까 2에, 잠깐 지우고 다시 쓰자 이건. 자, 2의 6분의 1승 이렇게 되겠죠. 2의 6분의 1승이니까 얘도 똑같이 3의 2분의 1승 곱하기 얘는 2 생략돼 있죠. 그래서 얘하고 똑같네. 그지? 2의 6분의 1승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6의 6분의 1승은 뭘로 고치면 될까? 6이라는 숫자는 2 곱하기 3이니까 6분의 1승 이렇게 고치면 아주 간단하게, 자, 얘 2의 6분의 1승, 얘 3의 6분의 1승 다시 고칠게요. 6분의 1승, 6분의 1승, 6분의 1승 이렇게 고치면 짠 하고 없어집니다. 이번에 정확하게 푼 거 맞아요. 자, 얘는 6분의 2승이니까, 자, 그러면 얘 두 개 약분할 때는 어떻게 돼? 3의 3분의 1승 빼기 6분의 1승 이렇게 되겠지? 자, 마찬가지 더하기. 자, 이 부분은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없어져요. 그 다음에 얘 두 개 약분하면 실제로 약분은 지수끼리는 어떻게 돼? 빼지는 거죠. 맞지? 그래서 얘는, 어이구, 잠깐만. 이건 뭐야? 3의 6분의 2승, 6분의 1승 빼니까요. 6분의 1승이네. 더하기. 얘는 뭐야? 3의 6분의 2승, 6분의 1, 2, 6분의 3승, 6분의 2. 오, 이것도 6분의 1승이네? 맞죠? 근데 답이 없어. 루트 형태로 답을 선택해 달라고 나와 있네. 그럼 다시 고치면 되죠. 자, 얘를 루트로 고칠 때 어떻게 합니까? 3의 6제곱근 1 이렇게 쓰죠. 마찬가지 더하기 3의 6제곱근 3의 1승 이렇게 쓰죠. 맞습니까? 아, 똑같은 두 숫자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2배의 6제곱근 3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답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바로 문제를 보고 아, 루트로 판단해야 되겠구나. 요 정도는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연습을 통해 가지고 자연스럽게 되게 만들면 돼요.
양수 xy에 대해서 연산 이것을 이걸로 정의하자. 그러면 3별표 2, 3별표 2. 아, 잠시만, 이게 무슨 뜻이에요? 몰라. 잘 모르겠어. 그럼 여기다 대입해. x 대신에 3 대입하고 y 대신에 2 대입해 보라는 거잖아. 그러면 그대로 옮겨보는 거예요. 3 별표 2는 저 x 대신에 3, 2, 2, 3 이렇게 대입하고 3, 2, 2, 3 이렇게 대입해 보라고. 머리 쓰지 마시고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자, 그러면 또 해석해 보는 거야. 3 별표 2 새롭게 정의된 이 연산은 이럴 때는 이렇게 쓰고 이럴 때는 이걸 답으로 선택해 달라는 경우의 함수라고 부르는 그런 독특한 형태입니다. 그러면 3이 더 2보다 더 크나요? 잠깐만 있어봐봐. 아, 잘못 적었네. Sorry, sorry. X 대신에 3, 2 대입해야 되는데 이렇게 대입해야 되는데, 그죠? 자, 2가 3보다 큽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 아니니까 3이 2보다 큽니까? 아, 맞네요. 그러면 답을 9로 선택해 달라는 거야. 이 숫자의 답은 9가 되는 거지. 별표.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자, 그러면 또 2분의 1 별표 9는 또 대입하는 거야. x 대신에 2분의 1, y 대신에 9. 자, 2분의 1 별표 9는 대입하는 거야. 2분의 1, 9. 그 다음에 9, 2분의 1. 자, 여기도 마찬가지 2분의 1, 9. 그 다음에 2분의 1, 9. 자, 이 경우에는 이걸 답으로, 이 경우에는 이걸 답으로 선택해 달라는 그런 독특한 경우죠. 자주 나옵니다, 이런 거. 자, 2분의 1이 9보다 큽니까? 아니죠. 2분의 1이 9보다 작죠? 맞죠? 그래서 이걸 답으로 선택해 달라. 얘는 3의 제곱에 2분의 1승이니까 약분하면 이 3의 1승이네요. 3의 1승. 마지막 한 번만 남았습니다. 9 별표 3은 그냥 여기다 9, 3 대입하면 돼. 9 별표 3 이퀄, 자, 9의 3, 그 다음에 3의 9. 자, 여기도 마찬가지 9, 3, 9, 3 이렇게 대입해주면, 자, 이제 몇 번 하다 보면 바로 눈치챌 텐데 일단 머릿속으로 생각하지 말고 난 적어봤어요. 너희들한테 가르쳐주는 사람이니까 위에 거 사용해라. 그래, 9의 3승이 정답이겠네. 없어. 9의 3승이 정답인데 없어. 9는 3의 제곱이죠. 그래서 3의 6승이 돼서 정답은 2번입니다. 이렇게 소인수분해 하지 않으면 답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소인수분해 해야 됩니다.